네, 안녕하세요. 동령만신의 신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제 23년 우리가 이제 우리 계묘년 하반기에 조금 궁금하잖아요.
네.
근데 일단은 좋은 거보다는 사람이 미리 나쁜 거를 알아야 미리 막아가는 게 원리 원칙이거든. 운세가 안 좋은 쪽박띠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려고요. 자, 우리가 지금 올해에다가 이제 사사고비 들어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사사고비는 원숭이, 예.
네, 원숭이죠. 작년에 들어올 때보다 올해가 평삼재거든, 눌삼재.
아, 네.
작년에는 드는 삼재고요. 실질적으로 올해는 무난하게 넘어가줘야 되는 게 정상이 맞아요.
음,
근데 우리가 내가 이야기했잖아. 작년에 임인년의 범이랑 내가 우리 원숭이랑 충살이 돈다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있어요.
네네.
실질적으로 그게 올해에다가 모든 게 많이 일어났거든요.
어,
상반기부터. 그래서 여기서 전 보신 분들도 내가 조심하라 그랬거든.
네.
근데 꼭 사람들이 우리가 자기가 잘나서 원숭이 띠들 진짜 잘났거든. 근데 꼭 내 말 안 들었잖아요. 자, 큰 달들 다 났어요. 자, 실질적으로 이제 관재 드신 분들 되게 많고요. 관재가 들면 당연하게 뭐 때문에 들겠어요?
뭐, 돈? 시비?
그쵸? 돈 때문에 그러죠.
네.
네, 돈에 엮여서 이제 관재에 걸리고, 실질적으로 관재에 엮이는 것은 또 우리가 이제 뭐 남녀 간의 문제들도 많겠죠. 우리가 이제 이별수까지 드는 게 원숭이 띠들. 네, 그래서 올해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드는 삼재보다 올해 눌삼재의 원숭이 띠들이 너무 많이 치니까, 자, 우리 하반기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가까운 데 선생님한테 내가 항상 이야기하잖아. 돈 10만 원 아끼지 말고 투자하시라고. 그러면은 본인 실질적으로 자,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면 돼. 그 무속인이 나쁜 말을 했다? 참고만 하면 돼. 꼭 거기에서 무속인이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자영업이라고, 그죠? 신을 모시기 전에.
네네네.
네. 우리도 벌어야 공과금들 내고 운영을 다 모든 걸 하잖아.
네.
항상 내가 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그래서 진짜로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고 싫은 얘기는 본인이 걸러내면 돼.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 잘 참조해서 나쁜 거는 미리 알면은 막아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꼭 다치고 나서 우리한테 찾아와. 그때는 솔직히 큰 해결 방법 없어요. 뭐 관재 다 들었죠. 뭐 이혼수 다 들었죠. 우리가 뭐 사고 액땜한 사람들 있죠. 그때 와서 뭔 처방을 해요. 그래서 무속인은 우리가 길흉화복을 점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미리미리 우리가 가르쳐주는 사람. 네, 일단은 원숭이띠 베스트 넘버 원에 들어가요.
네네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닭띠 분들 있죠.
네, 옆에 계시네요.
네. 닭하고 작년에 범하고도 이제 충살이 돌아요. 그래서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금전 재물 다 빠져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관재에 또 따르는 사람이 많죠.
음,
유독 올해에다가 이제 계묘년에 관재 따르는 띠들이 되게 많거든.
그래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또 포함되는 게 닭띠들이죠.
네.
네. 일단은 금전 재물 박살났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관재 또 따라 들어요. 네. 그렇게 되면 얼마나 힘들까요?
피곤하죠?
네, 피곤하죠.
네.
근데 이게 우리가 뭐 닭띠들 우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그래요.
30대, 40대, 50대 무슨 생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닭띠들 같은 경우도 올해에다가 너무 힘드니까 일단은 그 부분 되게 조심하시고 내가 알고 피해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닭띠들 같은 경우도 시비 구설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어디에다가 이제 또 가만히 있다가 누구하고 시비가 붙잖아. 네, 바로 관재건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 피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띠가 있거든요. 계묘년에 부딪힌 띠들. 그 이야기는 앞전에 좀 해드린 것 같은데. 내가 오늘 어디 기도 갔다 오면서 뭐를 사갖고 들어왔거든. 네, 아니요.
말.
돼지를 사갖고 들어온 거죠.
아, 돼지요.
네, 돼지띠들. 자, 돼지띠들이 사람들하고 이별수가 제일 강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내가 어디에 투자한 금액들 이런 부분에서 손실이 많이 나고요.
음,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올해 하반기에는 돼지띠들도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막았으면 괜찮았는데 우리한테 찾아올 때는 또 다 터져서 왔잖아요. 그때는 솔직히 크게 우리가 대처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들은 주식, 코인, 어디 투자, 그리고 어디 부동산 투자, 그리고 내가 만나서 교제하시는 분들, 내가 실질적으로 어디 투자, 뭐 빌려주고, 자, 일단은 금전 보증, 내 돈 빌려주는 거는 모든 게 금지시키시면 돼요.
네.
네, 그나마 그래도 차 사고수 이런 거 큰 사고는 없고, 내 인동살에서 인살이라 그러죠. 우리가 사람들하고 우리가 부딪히는 거, 거기에서 모든 게 생기는 게 돼지띠들.
네네.
그래서 이 부분 또 잘 참조하시고 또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가 더 있어요.
또 있습니까?
네, 우리 말띠들이죠.
네.
우리 말띠들 같은 경우도 올해 근심 걱정 많이 따르고요. 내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내게 내가 속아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말띠들이 실질적으로 팔랑귀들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귀 되게 얇죠. 전반적으로 다 그래요. 30대, 40대, 50대, 60대. 내가 고귀한 척은 해서 나가겠지만 내가 실질적으로는 내가 나중에는 다 후회할 일들을 만드는 게 말띠거든요. 그래서 말띠 같은 경우는 금전 재물 말라요. 네, 그리고 사람들하고 내가 지인들, 그리고 내가 이제 같이 사는 부부들 이별수도 또 많이 따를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건강도 조금 악재로 들어오죠. 건강도 유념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심한 거는 낙상수가 또 들어있거든요.
음, 네.
말띠들은. 그래서 어디 부러지거나 어디 기부수하거나 이제 이런 분들 하반기에 또 전반적으로 조심해야 되고, 일단은 요 네띠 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하반기에 조금 조심해야 된다. 자, 이거는 이제 뭐 개개인의 평이 아니에요. 네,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 유튜브를 보고 선생님 꼭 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큰 틀에서는 맞아 들어가요.
음,
네, 근데 또 개개인의 우리가 사주별로 이름 또 다 틀리잖아, 성씨가. 네, 그래서 항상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마지막 꿀팁 하나 드릴게.
저도 지금 엊그저께 뭐 신달도 바뀌었지만 전화 와요. 핸드폰 회사에서 114에서 데이터 요금 너무 나가니까요. 속도가 느려지니까요. 자, 저는 영상 통화로 모든 거를 돌리거든요.
아, 예, 예. 네.
네, 근데 본인들이 선생님 저 화장 안 했어요. 저 부끄러워요. 아니 뭐 본인들하고 사귀어요. 얼굴 보고. 자, 전혀 그런 거 없어요. 그죠?
음,
그냥 잠깐 통화하고 얼굴 보고 본인 점을 정확히 봐주는 게 무속인들이잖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영상 통화로 진행을 해요. 부끄러운 사람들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영상 통화를 해야 본인들 조상을 다 보거든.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본인들이 어디 전화 점사를 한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67년에 뭐 3월하고 8월생이다. 나 김누구다. 자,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전화를 했어. 67년생에 나 누구누구, 난 누구다. 자, 사주가 똑같아. 그러면 그 무당 말 똑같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사기를 맞는 거잖아. 그러니까 영상으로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사기를 안 맞아요. 그리고 영상으로 하게 되면은 당연하게 그 집에 신당이 보이겠죠.
네.
네. 내가 점집인 줄 알고 본인들이 봐야 되잖아. 내가 옛날에 올려놓은 게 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유튜브 하시는 선생님들 되게 많아요. 근데 뒷공간 배경밖에 안 나올 거예요. 네, 큰 줄 알고 가고 진짜로 저거 한 줄 알고 이제 갔어요. 그래서 갔는데 진짜로 막 너무 막 그런 집도 있다, 청소도 안 해놨다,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 손님들이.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하시게 되면 선생님 저 신당도 궁금해요. 제가 여기서 어떤 거를 의뢰를 해도 초 하나를 켜도 선생님 신당 나 자세히 보고 싶어요. 자, 이러면 사기 절대로 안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조하시고 오늘 하반기에 일단은 띠별에 일단은 조금 나쁜 띠들 올려드렸으니까 또 이야기 들었다 기분 나쁘게 하지 마시고 댓글로 달아줘요. 그러면 내가 좋아요는 내가 항상 눌러요. 왜? 나도 좋아요 누르면 구독자 늘어나잖아. 그지?
네네네.
자, 이거는 그냥 힘들 때 마지막으로 웃으라고 하는 이야기 내가 해드린 거고, 진짜로 너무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지고 또 저한테 상담 받고 싶으면은 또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모든 거는 영상통화 방문이 제일 좋다는 점 이제 오늘 꿀팁 하나 드렸으니까 시청하신 분들 잘 참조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 좋은 영상 생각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